대한민국의 미래성장 파트너 중앙아시아. 그곳에는 어떤 나라들이 있을까요? 자연과 현대 문명이 어우러진 중앙아시아의 거인 카자흐스탄, 유라시아 교통 물류의 요충지 키르기스스탄, 파미르 고원 너머 중앙아시아의 숨은 별 타지키스탄, 천연가스 매장량 세계 4위의 자원부국 투르크메니스탄, 중앙아시아 개혁, 개방의 중심, 미래가 기대되는 우즈베키스탄. 이 빛나는 중앙아시아에서 여러분들의 도전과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는 KF 한-중앙아협력 포럼 사무국에서 주최하는 중앙아시아 지역 청년 인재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한-중앙아 수교 30주년을 맞이하여 자연과의 공존, 미래 기술을 통한 신성장 동력 창출, 사람 중심의 성장이라는 미래 협력 비전을 기반으로 지속 가능한 녹색 미래를 주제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언어 및 지역 이해 기초 과정으로 이루어진 사전교육, 중앙아 비즈니스 실무 역량 교육 및 현지인 네트워킹, 채용 중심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진 본교육, 중앙아 현지 및 국내 유관기업에서 실무 경험을 습득할 수 있는 국내외 인턴십까지 세 개의 과정을 통해 글로벌 리더 및 세계 석학과의 만남, 전문 멘토를 통한 팀별 심층 멘토링 교육, 중앙아 청년들과 함께하는 네트워킹 기회, 기업 실무 능력을 쌓을 수 있는 인턴십 경험 등 다양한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Всем привет!
Всем привет! 한국과 유라시아를 연결하는 청년의 미래를 꿈꾸는 일기 alumni 서포터즈 윤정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 3기 수료생 정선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 3기를 수료한 강민혁입니다.
구민경입니다.
성장의 발판. 러시아어를 배워서 뭐 하지? 라고 생각을 했었다면 유라시아 지역으로의 진출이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것을 또 꿈꾸게 된 것 같아요.
그럼 저는 기회의 발판이요. 저는 이제 외국어랑 외교 쪽으로만 늘 공부를 해왔었는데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에서 여러 기업을 만나면서 IT 기업에서 <laughs> 갑자기 코딩을 하고 있거든요.
나의 길잡이? 절박하고 답답했던 내 진로의 길을 안내해준 등대?
새로운 모험, 저의 새로운 역량을 발견해준 소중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학문적인 지식으로만 접할 수 있었다면 이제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에서는 조금 더 청년으로서 직접 한국과 유라시아를 연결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유라시아라는 그 지역을 피부로 잔뜩 느낄 수 있어요. <laughs> 제가 사실은 정치외교학과 전공자입니다. 그래서 이쪽 분야에 대해서 별로 자세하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어요. 저한테 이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가 제공했던 강의와 활동들이 효자손처럼 느껴졌거든요. <laughs> 그래서 평소에 느꼈던 그 갈증이나 또 간지러웠던 부분들을 좀 시원하게 긁어준 느낌? 한국에서 전공자가 아니라면은 이렇게 유라시아와 밀접히 닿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싶을 정도였거든요.
프로그램이 너무 잘 짜여져가지고 새롭고 신선한 경험을 했고, 누군가에게는 확고한 길의 방향으로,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길의 방향을, 영향을 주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러시아어가 부족했는데 부족했던 러시아어 실력을 보완할 수 있었고 회화 실력을 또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어 소중한 기회였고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아, 맞다. 인턴십 과정에 참여했다고 들었는데 어떠셨어요?
맞아요. 심화과정 수료 후 하이로컬이란 기업의 인턴 활동을 진행하였고요. 인턴 활동을 통해서 사회로 나갈 수 있는 소중한 발판이 되었고 지금은 인턴 활동 종료 후 계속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번 과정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면은 교육생분들이 덕분에 또는 감사했어요 라는 말을 해주셨을 때였어요. 혹시 짐이 되지 않을까? 이런 부분을 많이 걱정했었는데 과정을 시작하고 이제 보조 멘토로서 제 경험이나 자료를 공유하고 또 문제점에 대해서 같이 질문을 던져보기도 하고 해결책을 찾아보면서 저 스스로도 많이 성장했구나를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줌으로 활동하면서 너무 즐겁고 재밌었지만 이게 대면으로 했으면 진짜 얼마나 더 좋았을까. 이게 그 팀원들이랑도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이번에 4기 여러분들은 좀 대면을 하면서 <laughs> 열심히 또 재밌는 활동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서포터즈 분들도 만나고.
인턴십 과정이 가장 설레고 기대되는 과정 중 하나였긴 했는데 팀원분들과 함께했던 국내 기본 과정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왜요?
일주일 동안 이제 반나절 이상을 같이 함께 사업 계획, 구상, 조사를 하면서 처음에는 아, 우리한테 왜 이런 시련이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돌아보니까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힘들었어요. 처음 뵙는 분들과 많은 의견 속에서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하면서 의견 충돌이 있었고 또 그런 막막한 상황 속에서 우린 할 수 있다, 우린 해낼 수 있다 하면서 끝까지 과제를 해낸 게 정말 감동적이었고 아직까지 머릿속에 남아요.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4기 지원자 여러분, 나이, 경험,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유라시아 지역에 대한 사랑이에요. 그리고 2기 알럼나이 서포터즈 지원자 여러분, 그 좋아하는 것을 어떻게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공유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만 집중하세요. 그럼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평소 유라시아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비전공자셔도 절대 겁먹지 마세요. 사실 그 도전하고자 하는 그 간절함만 자기소개서에 잘 담아주시면 그 간절함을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가 반드시 알아줄 겁니다. 제가 보장합니다.
저는 비전공자인데요. 관련 경험 경력이 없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얼마나 중앙아시아에 관심이 있는지 피력하고 그게 정답이든 아니든 진심과 생각을 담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기 지원자 여러분!
네!
러시아어를 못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하고자 하는 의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화이팅!
KF 한-중앙아협력포럼사무국에서 유라시아 지역 청년 인재 양성을 위해 교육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중앙아시아 지역 진출에 관심 있는 만 35세 미만 대한민국 국적의 청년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중앙아 현지에서 활용 가능한 산업 및 기술 관련 자격증 소지자와 사회적 배려 계층 대상자, 지방 거주자를 우대하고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웹사이트에서 신청 서류를 다운받아 이메일 또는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 카카오톡 채널로 제출하면 됩니다. 도전과 기회의 땅 유라시아에서 여러분들의 꿈에 도전하세요.